이토 히로부미, 즉 이등 박문을 위한 절, 그것이 바로 박문사였습니다. 박문사를 짓기 위해 국회의사당에 한 배 반 정도 되는 장충단 숲 사만 평을 파헤쳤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당시 기록에 남아있는 박문사 기념엽서에는 일제의 조선 궁궐 훼철 역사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흥화문은 박문사의 정문이 됐습니다. 경춘문으로 이름까지 바꾸어 달았죠. 원구단에 있던 석고각은 박문사의 종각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조선 왕조 역대 왕들의 어진을 모시던 경복궁의 선원전을 뜯어와 사용합니다. 용도는 스님들의 방과 창고였습니다.
동문 북쪽에 있는 선원전, 선원전이라고 하는 것은 왕의 초상화나 또 이런 걸 보존하면서 어, 이 정초나 또는 보름 같은 때 어, 다례를 지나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왕실로서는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거죠. 그 건물을 에, 이 회파시켜 가지고 어, 저 장충동에 있는 그 박문사 건물에다가 그렇게 붙여버렸습니다.
인과응보의 결과일까요? 박문사는 해방 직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재로 전소됐습니다.